유다서 1장 9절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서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아멘. 네 번째, 루시엘과 루시퍼입니다. 루시엘이 루시퍼가 된 것은 쫓겨난 후 타락 후의 이름으로 사용되며 사탄과 동일시됩니다. 루시엘과 루시퍼는 중세 신학에서 단테의 신옥, 밀턴의 실낙원에서 루시퍼는 타락한 천사로 묘사됩니다. 즉 문학과 신학의 상징으로 혼용된 용어로 만들어져 사탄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방편일 뿐입니다. 현대에는 루시엘을 루시퍼의 타락 전 이름으로 보는 해석이 일반이지만 성경에는 명확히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탄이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모두 루시퍼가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처럼 교만하여 자유의지라는 말로 포장하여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부추겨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사탄이 하는 모든 일들도 같은 방법으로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으로 나타나 하와를 미혹했던 그 사탄은 예수님 당신의 독사가 되어 나타나 온 세상을 미혹합니다. 유혹하는 모습을 봅시다. 첫째, 에덴 동산의 뱀입니다. 창세기 3장 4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을, 즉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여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을 하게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 선악과의 관심을 새롭게 가지고 보게 하고 먹음직스럽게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상상할 길을 열어줍니다. 이는 결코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자기 자신의 자유의지 속에 묻어버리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생각하게 만들어 자기의 결단으로 하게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 당시의 독사입니다. 누가복음 3장 7절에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당시 세례 요한은 무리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이라고 외칩니다. 교리와 신앙으로 하나님을 자기의 범주 안에 가두어 놓고 가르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또한 자기 자신들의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성도는 자기 자신의 자유의지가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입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뱀들 독사의 새끼라고 외칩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 뱀, 독사는 자식들을 절대로 진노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지옥의 판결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에 종말에는 용이 되어 나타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옛뱀, 마귀, 사탄이라고도 하는 용도 모두 자기 자신의 자유의지를 따라 결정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 결정을 결과, 즉 자기 자신의 자유의지를 쫓아간 자들은 모두 쫓겨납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천국에서 쫓겨나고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 버림받고 진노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불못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똑같이 사탄은 루시퍼와 같이 쫓겨나 버림받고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모든 것은 루시퍼가 간 길 그대로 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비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아비의 욕심을 그대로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유혹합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진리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거짓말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거짓은 자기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진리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호세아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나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루시퍼와 같이 사탄의 묘락에 유혹되지 않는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